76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절대값 알파 플러스 베타가 6일 때 자, k의 값을 구하래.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알파 베타는 뭐가 되냐면 4가 될 것이고 알파 베타 곱한 거는 뭐가 되겠어? K가 되겠어. 근데 절대값 알파 플러스 절대값 베타가 자, 6이 되니까 양변을 뭐야? 제곱하자는 얘기야. 제곱을 하면 절대값 알파의 제곱 플러스 2배의 알파 베타 이렇게 되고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36이 되는데 얘는 알파 제곱, 얘는 플러스 베타 제곱하고 똑같고 플러스 2에 얘는 절대값 알파 베타 얘가 36이야. 그럼 얘를 먼저 구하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곱셈의 변형 공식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2배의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거야. 4의 제곱 마이너스 2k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16 마이너스 2k가 될 거야. 그럼 주어진 식에다가 이렇게 대입하면 자, 16 마이너스 2k에다가 플러스 2 절대값 k에다가 플러스 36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얘가 두 부분으로 나누어질 텐데 첫 번째 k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주어진 식은 16 마이너스 2k 플러스 2k가 36이니까 얘가 지워지면 이렇게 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얘는 안 성립하지 않고 두 번째 k가 뭐야? 0보다 작다면 16 마이너스 2k에다가 마이너스 2k가 될 것이고 그게 36이 되니까 마이너스 4k가 뭐가 되는 거야? 20이 되니까 따라서 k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5가 된다. 몇 번? 정답은 1번이 정답.